출애굽기 2장 11절부터 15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모세가 장성한 후에, 모세가 장성한 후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에는 애굽의 왕이 히브리 민족 중에 태어나는 모든 남자 아이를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 명령한 때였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부모 아므람과 요게벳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었습니다. 왕의 무서운 명령이 있었지만 그것을 거슬러 아이를 살려내죠. 왜냐하면 생육하고 불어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 말씀, 뜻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울음소리도 더 커집니다. 양육의 한계점에 이르게 돼요. 그때부터는 아이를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어 그 안에 아이를 넣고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둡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갈대 상자를 친히 인도해 가시기를 기도해요. 결국 바로의 공주가 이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모세를 양자 삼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 요게벳을 아이의 유모로 불러가지고 삯을 줘가면서 젖을 먹이게 하죠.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가장 완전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아이를 보호하시고 또 양육해 주셨던 겁니다. 10절 말씀에 보면은요, 바로의 공주가 이 갈대상자, 이 물에서 건져낸 아이의 이름을 모세라고 불렀었어요. 모세의 뜻은 물에서 건져내다입니다. 나일 강물에서, 사망의 물에서 건짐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모든 남자아이들이 강에 던져져 죽었을 때 모세는 그 강에서부터 건짐을 받아 살았습니다. 바로 그 사실을 기억하게 하고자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공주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그 아이의 이름을 모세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모세는요, 평생에 자기 이름을 들을 때마다, 모세야라는 그 이름을 들을 때마다 아, 나는 물에서 건져진 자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할 수가 있었었죠. 아, 나는 본래 죽은 목숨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셨다. 사망에서부터 건지셨다. 그 이름을 들을 때마다 구속하신 그 은혜를 늘 기억할 수가 있었었던 겁니다.
창세기 5장 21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사람 에녹이 65세에 아이를 낳았었는데 그 아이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어 주었어요. 므두셀라라는 그 이름은 그가 죽으면 쏟아지리라 라는 뜻이에요. 그가 죽는 날에 하나님의 진노가, 죄에 대한 심판이 위로부터 쏟아질 것을 에녹이 계시받고 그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어준 거죠. 성경에서 가장 장수한 사람이 누구죠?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가 몇 살까지 살았죠? 네, 그렇죠. 창세기 5장 27절에 보니까는 969살을 향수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긴 세월을 살고 난 이후에 그가 죽는 그 해에 그의 이름을 통해서 계시해 주신 대로 위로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쏟아집니다. 그 사건이 뭐였죠? 노아의 홍수 사건이었었어요. 하나님의 계시는 아주 정확합니다. 반드시 계시대로 되는 거예요. 에녹은 아들을 므두셀라라는 이름을 지어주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을 늘 인식했었던 거예요. 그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므두셀라야 이제 일어나라 부를 거 아니에요? 므두셀라야 일어나라. 그가 죽으면 쏟아지리라야 일어나라. 그렇게 불렀던 거예요. 므두셀라야 밥 먹어라. 그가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리라야 밥 먹어라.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을 에녹은 늘 인식할 수가 있었던 거죠. 때문에 자연히 종말론적인 신앙으로 깨어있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때문에 평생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에게도요, 이 므두셀라의 이름이 인식되어야만 할 것 같아요. 종말론적인 신앙이 필요합니다. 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인식을 하지 않으니까 죄 짓는데 너무 담대한 거예요. 사람들마다. 죽으면은 쏟아지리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어미하신 그 두려운 심판을 인식하지 못하니까 깨어있지 못하고 세속화된 편안한 신앙생활, 타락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므두셀라의 이름이 우리 교회들 가운데에 다시 인식되어야만 할 거예요. 우리 서로 간에 부를 때 므두셀라야, 그가 죽으면은 쏟아지리라. 너도 죽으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우리 서로 간에 깨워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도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들이 있어요. 그 이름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기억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는 다 모세들이에요. 물에서 건짐받은 자들입니다. 죄와 사망, 지옥에서부터 구원받은 자들이죠. 그 은혜를 우리 늘 기억하면서 감사해야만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이름이 성도예요. 성도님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들을 때마다 아, 내가 성도지. 아, 나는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지. 하나님께 성별된 사람이지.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자이지. 그렇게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하면서 세상 사람처럼, 땅에 속한 사람처럼 살 것이 아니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아기 모세가 이제 장성했었습니다. 히브리서 7장 23절 말씀 보니까 그때 모세의 나이가 40세였었어요. 육체가 장성했고 또 그의 생각과 또 정신도 장성했습니다. 이제 주는 젖만 빨아먹었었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장성한 자로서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때가 된 거죠. 그러니까 장성한 후에 자기 형제 히브리 사람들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바로의 공주에게 입양이 됐어요. 애굽의 왕자였었습니다. 이집트의 왕자였어요. 그러나 자신이 애굽 사람이 아닌 히브리 사람이라는 사실을 그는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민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내가 장성한 자로서 어디에 속해야 되겠는가? 애굽의 왕자로 있을 것인가? 아니면 히브리 노예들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속할 것인가? 애굽의 왕자로 있는 동안에는 안정된 삶, 세상의 지위와 권력, 애굽의 많은 보화와 풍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한편 히브리 민족은 그 소속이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모세는 장성한 후에 그럼 이제 내가 어디에 속할 것인가 라는 이 소속의 문제를 두고서 깊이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지위, 애굽의 모든 보화를 뒤로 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속하기를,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수모받기를 선택합니다. 히브리서는 이 모세의 이러한 선택을 믿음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성경을 같이 찾아보십시다. 히브리서 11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부터 26절 말씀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모세는 장성한 후에 그 소속의 문제를 두고 깊이 고민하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속하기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히브리 노예들이 나의 형제로 여겨지게 되었고 그때부터 그들을 돌아보기 시작해요. 본문 11절 말씀에 기록하기를 그가 자기 형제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이전까지는 모세는 이 히브리 민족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이 보이지 않았었어요. 그들의 괴로움과 신음이 전혀 들리지 않았었습니다. 우리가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은 보면서도 보이지 않아요. 그들의 고통이, 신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전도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 셀 식구들, 그들의 아픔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영혼을 돌아보지 않는 거죠. 40년 동안 히브리인들이 고되게 노동을 했었었는데, 근데 모세는 그 40년 동안 그것을 한 번도 보지 못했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그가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소속을 정한 이후에야 비로소 그게 이제 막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들의 고통이.
보이고 그들의 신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그들 구원에 대한 열망이 견딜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고난당하는 히브리인 형제 구원을 위해서 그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고 액션을 취하게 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모세가 이 히브리 형제를 괴롭게 하는 애굽 사람을 보고서는 그를 쳐 죽였습니다. 그를 쳐 죽임으로 그 문제를 해결했으니 이제 구원이 이루어질 줄로 생각했었던 거죠. 그러나 이튿날 나가보니까 또 다른 문제를 보게 돼요. 13절입니다. 시작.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이번에는 히브리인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애굽 사람이 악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를 쳐 죽이면 문제가 해결되겠지, 구원이 이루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애굽 사람만 악한 게 아니라 이 히브리 사람들도 악했었던 거죠. 죄악의 도시, 외부적인 죄악의 환경, 그것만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죄성이 있다라는 것을 몰랐었던 거예요. 모세가 그 히브리인 그들 사이에서 중재를 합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인들이 얼마나 못돼 처먹었는지, 저가 뭐라고 말하는지 14절 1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탄로되었도다. 15절 시작. 바로가 이 일을 듣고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이 히브리인들 가운데 모세의 중재를 거부해요. 그리고 오히려 모세를 향해서 대들죠. 심지어 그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인 일을 가지고 위협을 하기까지 합니다. 애굽 사람도 악하지만 히브리 사람들도 만만치 않은 거예요. 여기 지금 히브리인들 이 한 사람의 사건을 예로 말하고 있지만은 이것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 영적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그들이 애굽인들에게 괴로움 당하는 것, 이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한 외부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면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 히브리인들 내부의 그 죄악의 문제가 심각했었던 겁니다. 모세는 자기 생각을 따라 자기가 갖고 있는 힘, 또 자기의 방법으로 구원의 일을 하려 했지만 오히려 큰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애굽인 죽인 사건이 탄로가 남으로 인하여서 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치게 되죠. 그러나 거기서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듬어 가시고 또 만들어 가시고 또 준비해 가십니다. 모세가 장성했어요. 그리고 장성한 후에 소속의 문제를 두고 저가 깊이 고민합니다. 내가 애굽의 왕자로서 애굽에 속하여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속하여 살 것인가 고민합니다. 애굽의 왕자로 사는 동안에는요, 애굽의 풍요와 또 즐거움, 지위, 권력을 누릴 수가 있어요. 한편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속한다면 히브리 노예와 같이 내 신분이 노예가 되겠지만은 하늘의 상을 약속받게 됩니다. 모세는 이 두 사이에서 깊은 고민을 하다가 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속하기를 선택합니다. 우리도요, 시간이 지나고 장성한 후에 믿음의 선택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속해야 할지 그 소속을 분명히 하기를, 결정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때가 반드시 있어요. 세상에 속하여 세상 사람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속하여 믿음으로 살 것인지 우리 반드시 선택해야만 할 겁니다. 땅에 속한 사람이 돼서 땅의 편함과 땅의 즐거움을 따라 살다가 죽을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장차 올 나라를 소망하며 땅에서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지 분명히 하셔야만 할 거예요. 애굽 사람으로 살면서 이름만 교회에 등록해 둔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 아닙니다. 방주교회에서 신앙생활은 어려우니까는 쉬운 교회 찾아간다고 해가지고 천국에 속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땅에 속하여 애굽 사람으로 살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똑바르게 신앙할지 우리 분명하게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만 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 소속을 분명히 하라고 강하게 요구하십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소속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하려느냐? 하나님께 속할지 아니면 세상에 속할지 하나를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선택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결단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믿음은요, 선택입니다. 결단이에요. 히브리서는 모세의 믿음을 소개할 때에 그의 선택과 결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히브리서 11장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장성한 후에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선택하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포기합니다. 하늘의 상을 선택하여 애굽의 모든 보화를 포기해요. 히브리서는요, 이게 믿음이었다라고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선택입니다. 결단이에요. 그리고 선택은요, 반드시 포기를 동반합니다. 포기를 요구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포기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더 큰 재물과 하늘의 상을 얻기 위하여서는 애굽의 모든 보화를 포기해야만 하는 거죠. 포기가 없는 선택이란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얻고자 하면은요, 다른 것은 포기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선택한다면은 애굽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는 포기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장차 올 나라 하늘의 상을 바라본다면 애굽의 지위와 보화를 내려놔야만 하는 겁니다.
애굽의 왕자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는 포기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포기가 없는 선택이란 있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선택은요, 분명히 포기를 하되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한 포기인 겁니다. 모세는요, 선택과 결단에 있어서 무엇이 참 가치인지를 비교해 가면서 더 좋은 것, 그리고 더 값진 것, 그리고 더 영원한 것을 선택하기 위하여서 덜 좋은 것, 덜 가치 있는 것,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 그것을 포기했었던 거예요. 그는 현재 누리는 것과 미래의 영광을 저울질해 본 겁니다. 당장에 누리는 죄악의 낙의 길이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원한 즐거움의 길이를 비교해 보았었던 거예요. 애굽의 왕자로서 누리는 모든 재물, 그리고 하늘의 상, 이 둘 중에서 무엇이 더 큰 것인지를 비교해 보았었던 겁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 더 큰 가치, 영원한 것, 그것을 얻기 위하여서, 그것을 선택하기 위해서 덜 좋은 것, 덜 값진 것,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것, 그것을 포기했었던 거죠. 포기하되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한 선택인 겁니다. 믿음은 선택이에요. 결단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고 우리가 이제 장성했으면 분명한 선택과 결단을 하셔야만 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믿음의 선택, 결단을 분명히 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15절 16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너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분명히 하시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 세상에 속하여 있으면서 이름은 성도, 이름은 성도인데 세상 사람하고 차별이 없고 차든지 뜨겁든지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를 따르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분명한 선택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여호수아도 가나안 땅을 앞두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을 요구시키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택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 귀한 성, 그 입성함에 있어서 분명한 선택과 결단을 먼저 요구시키십니다. 장성한 자로서 우리들도의 믿음의 선택을 하셔야만 해요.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도 선택이에요. 그 선택에 있어서 기준이 없으면은 나침반이 없는 항해하는 배와 같죠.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진리 안에서 무엇이 참된 가치인지 그리고 무엇이 영원한 영광인지를 보면서 우리 믿음의 바른 선택과 결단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정함에 있어서 편한 신앙생활, 편한 신앙생활 말고 바른 신앙생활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의 생각 말고요, 진리의 말씀을 따르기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것, 더 값진 것, 영원한 상, 그것을 바라보면서 덜 값진 것, 덜 가치 있는 것, 잠시 누리다가 사라져버리는 것, 그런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바른 신앙의 선택들을 우리 방주교회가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